Early high. 깜짝 놀라서 컴퓨터가 갑자기 그냥 꺼져버려가지고. 씨. 자, 여기서 계속 할게요. 자, 그래서 conjunction이라는 표현을 쓰면 원래 접속사라는 뜻이 있고 이게 결합이라는 뜻이 있는 거죠. 우리 접속사라고 한 단어 단어 문장 문장 결합시켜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in conjunction with라고 하면 얘가 같이 묶여서 뭐뭐와 함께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in conjunction with the doctor, 그 의사와 함께 started, 시작했습니다. A group, 한 그룹을. 그런데 뭐 하는 그룹? To help, 돕는 그룹. 근데 뭐 하는 것을? Both doctors and families, 의사들과 그리고 가족들을 돕는 그룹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뭐 하는 이 의사와 가족들이냐면 앞에 help 썼으니까 help 목적어 뒤에 원형이나 to부정사 쓸 수 있죠. 당연히 deal with라고 하면 다루다, 처리하다 라는 뜻이었었고요. 그런데 뭘? 그러면서 the trauma, 우리 트라우마는 정신적 상처, 정신적 외상이죠. 그러면서 of medical and surgical errors라고 있죠. 의학적 그리고 수술적인 오류에 대한 정신적 외상을 다루는 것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네요. 그럼 당연히 의사들과 가족들이 직접 다루는 걸 돕는 거죠. 우리 deal은 자동사라 deal with를 써야 다루다라는 뜻이 됩니다. 명사로 쓰이면 거래라는 뜻으로도 쓰이고요. 그래서 얘는 능동의 형태로 deal with. 당연히 앞에 to를 붙여서 to deal with를 써도 전혀 상관없고요. 그리고 deal은 하나 더 알아놔야 될 게 deal을 쓰고 나서 뒤에 deal in을 쓰면 거래하다라는 뜻으로 뜻이 좀 달라져요. 오케이, 여기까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 글은 일단 다른 부분보다 전체적으로 뭐가 괜찮냐면 글 전체 흐름이 딱 정해져 있죠. 그래서 맨 앞에 세 번째 줄에 then에다가 A라고 하나 써놓으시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줄에 the Kenneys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부분에다가 B. 그리고 마지막 부분 the Kenneys were deeply 감동하는 부분에서 C, 이렇게 A, B, C로 나눠놓고 글 전체적인 순서 배열 물어보는 문제 일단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이 글은 조금 쉽긴 한데 심정 변화로 물어보는 거 괜찮아요. 자, 이 케네이 부부의 심경 변화로 적절한 것은, 아, 당연히 뒤쪽 부분은 너무 뻔하죠. 일단 뒤쪽 부분은 100% moved한 상태로 갈 거예요. 또는 touched한 상태로 갈 거고요. 또는 impressed한 상태로 가겠죠. 일단 이 중에 제일 나올 만한 건 당연히 touched죠. 왜냐면 moved와 impressed는 다 표현이 됐으니까 물어보기 너무 쉬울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앞에 부분에는 이 수술 잘못된 마취로 인해서 일단 angry죠. 굉장히 화가 나 있었던 거죠. 야, 근데 이거 angry로 나오면 문제 너무 쉽잖아요. angry를 슬쩍 바꿔서 Outraged라는 표현으로 바꾸는 거 괜찮아요. Outraged 또는 furious라는 표현을 써서 격분한 또는 incensed라는 표현을 쓰는 것도 괜찮아요. incensed. 이런 식으로 슬쩍 뭐 화가 난이라는 의미의 단어를 난이도를 높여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형태로 나오는 거 괜찮습니다. 당연히 angry 말고 이런 단어들을 이용해서 화가 난이라는 표현을 나타내서 물어볼 수 있어요. 당연히 내신 대비용으로 가능할 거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시간 1분 줄게요. 정리하세요.